전광훈 목사님께서 모리아산의 원리라는 이런 말씀을 하셨죠. 그 부분은 제가 설명을 해드리면, 전에 제가 신앙생활할 때 주님께서 저에게 어떤 장면을 보여주셨습니다. 교회 안에서 뭐 예배드리고 찬송 부르고 또 목사님이 뭐 유머스러운 말씀을 해주시면 다들 또 뭐 웃고 막 이러지요. 즐겁지요. 저도 신앙생활 할 때 참 다른 집사님들하고 신앙생활 하면서 참 즐거웠습니다. 같이 봉사도 하면서 아주 행복했습니다. 너무 좋았죠. 근데 하나님이 어느 날 저에게 보여주셨는데, 다 교회 안에서 목사님이 강대상에서 설교하실 때 다른 집사님들이 의자에 앉아서 즐겁게 웃고 있습니다. 웃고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혼자 산이 보입니다. 산이 보이는데 혼자 저 혼자 그 산을 뚜벅뚜벅 걷고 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이는데 보여주시는데 참 외롭게 혼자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 산을 미리 보여주신 것이지요. 너 저렇게 가야 돼. 너 저렇게 가야 돼. 너 모리아 산의 원리. 내 모든 것을 하나님께 차압당하고 내가 가는 것이 아니고 이제 내가 내 뜻대로 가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뜻을 위해서 가는 삶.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오직 믿음으로 걸어가야 되는 산. 아나데마의 삶. 그 삶으로 가는 것이구나. 고독하고 외롭고 쓸쓸하고 그러면서 그 하나님을 깊게 체험케 하셨다는 것입니다. 체험케. 다른 집사님들 참 부럽죠. 그 교회에서 목사님 같이 생활하면서 기도하고 또 목사님이 주시는 말씀 잘 받아먹고 다 좋으신 그런 집사님들. 그런 집사님들을 다 뒤로 하고 하나님은 외롭게 고독하게 이렇게 이끄셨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도 이십오 년 동안 이삭을 얻기까지, 그러니까 모리아산의 원리, 하나님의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람, 우리 육으로, 육으로 다니는 그 육의 사람인 우리 사람을 영의 사람 만들기 위해서 하나님은 그렇게 아브라함도 이삭을 통해서 이십오 년 동안 훈련을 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가 된 것이지요. 하나님과 하나가 된 것이지요. 하나님 뜻에 거하는 그런 아브라함. 이삭은 또 자기 아버지 아브라함 또 사라의 그 그들의 그 구전으로 입을 통해서 그 하나님에 대해서 늘 그 하나님에 대해서 느끼고 깨닫고 가슴에 품고, 아, 그 하나님이 그런 하나님이시구나. 아브라함이 늘 그 하나님에 대해서 이삭에게 전하고, 또 사라는 또 사라 어머니, 어머니, 자기 어머니, 이삭의 어머니 사라가 늘 그 하나님에 대해서 잠잘 때, 또 아침에, 점심에, 저녁에 늘 그 하나님만 전했다고 합니다. 이삭에게. 그러니 이삭은 그 하나님으로 채워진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가 늘 우리 입으로 그 하나님을 늘 자녀에게 전하는 것이 그렇게 중요합니다. 이삭은 그렇게 자랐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이삭은 아버지 아브라함의 말에 즉각적으로 순종한 것이지요. 아무 말 없이 그 경지까지 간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그 경지까지 올라간 것입니다. 모리아산의 원리로 이삭은 올라갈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다 한 명씩 한 명씩 그렇게 모리아산의 원리로 이끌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모리아산의 원리. 그래서 전광훈 목사님이 말씀이 복음이 열린 분이십니다. 여러분들이 그걸 아셔야 됩니다. 아시는 분은 다 아시지만 전광훈 목사님은 늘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길이 양갈래 길이 있어도 그 하나님 뜻을 향해서 달려간 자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영적으로 깊게 지금 이 시대에 여러분들에게 막 알려주시는 건데, 모르는 자들은 정말 이 하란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지 못한 자들은 아, 저게 무슨 소리야? 아우, 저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벌레들이 하나님 뜻을 알 수 없다, 이런 말씀도 하셨습니다. 벌레들이기 때문에 나의 뜻을 알 수가 없다. 그리고 그 영적으로 어리고 그 하란 땅, 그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지 못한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큰 십자가를 주십니까? 그들한테는 줘봐야 질 수도 없습니다. 책임도 못 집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전광훈 목사님이 그렇게 준비했고 내가 예비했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감사해야 됩니다. 오히려. 그리고 전광훈 목사님을 위해서 그분도 잘 가시도록, 잘 가시겠죠. 그런데 더 잘 가시도록, 더 하나님만 주시하면서 가시도록, 잘 가시도록, 하나님 뜻을 위해서 잘 가시도록 우리가 늘 여러분들이 그 우리가 들을 수 없는 깊은 우물의 복음의 말씀을 전해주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 말씀을 여러분들 심령에 채우지요. 그러면은 그 말씀을, 말씀이, 말씀이 얼마나 귀합니까? 그걸 누구한테 받겠습니까? 물론 성령님이 전광훈 목사님을 통해서 전해주시는 것이지만 또 그만큼 그분을 그렇게 훈련했고 연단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분이 또 참고 인내를 하셨다는 것입니다. 인내하기가 참 보통 힘든 게 아닌 것이지요. 그래서 저는 그 인내, 인내하는 자들을 많이 봤지만 아, 그렇게 인내하기까지 그 하나님께 늘 엎드리고 울며 부르짖는 그들의 모습을 볼 때, 물론 저도 인내하면서 왔기 때문에 이 자리에 또 있을 수 있는 것이죠. 그렇게 하기까지 다 하나님의 은혜이지만 그 피눈물 나는 그들의 그 삶을 제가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우리는 중보기도 해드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감사한 일입니다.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지 못한 그 하란 땅에 있는 자들, 그 벌레 같은 자들, 참 이렇게 얘기하면 또 공격이 오겠지만 뭐 저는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어, 제 생각대로 전해드리는 거 아닙니다. 주님이 이렇게 주셨습니다. 이렇게 주셨기 때문에 저는 전해드린다는 것입니다. 팔월 삼십일일 날 주셨습니다. 팔월 삼십일일 날 허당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허당. 아무 내용 없다. 그 여러분들도 어떤 일을 했는데 아무 내용이 없다. 실속이 하나도 없다. 빈 껍데기였다. 그러면 속상하지요? 근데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우리가 구원 받아야 된다 하면서 어떤 사람, 그 허당끼 있는 사람, 그런 사람들 쫓아갔다가 나중에 지옥에 떨어졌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가슴을 쳐도 땅을 쳐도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때 가서 뒤늦은 후회하지 말고 정신 똑바로 차리고 잘 가시기를 바랍니다. 나중에 천국에 가서 하나님이 참 잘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상급을 또 주시고 기쁘지요. 그 하나님과 함께 한다는 것이 기쁨이지요. 상급도 상급이지만 천국은 얼마나 좋은 곳인지, 우리가 이 땅에 좋은 관광지 같은 데 가면 막 어우 아름답다, 좋다, 경치 좋다 막 이러지요. 이 땅에 있는 것은 아무것도 아니라고 하십니다. 어, 주님께서 또 저에게 보여주신 장면 전해드리겠습니다. 앞치마는 봉사를 의미합니다. 저에게도 앞치마가 있습니다. 앞치마를 보여주셨습니다. 봉사, 봉사하는 것이다. 그리고 애국운동도 봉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지방에서 연세 드신 권사님들, 장로님들 올라오시지요. 그래서 태극기 들고 뭐 더운 날씨에도 막 흔들고 계시지요. 그래서 그분들 다 봉사하시는 것입니다. 큰 앞치마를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태극 문양이 있습니다. 그 앞치마에 대한민국 그 태극 문양, 대한민국 태극기, 태극기, 태극 문양이 있다는 것입니다. 대한민국 태극기가 그 앞치마에 그려져 있습니다. 태극기가. 그분들 다 상급 받으실 것입니다. 상급 주실 것이다. 이런 말씀 하셨습니다. 귀하신 분들이라는 것입니다. 귀하신 분들, 성벽 역할을 해주시는 귀하신 분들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다 상급 주실 것입니다. 앞치마로 보여주십니다. 앞치마. 그 앞치마에 태극기가 있습니다. 태극기, 한국 우리 태극기 그 모양이 딱 그려져 있습니다. 태극기가, 태극기가 그려져 있습니다. 앞치마에. 그분들이, 그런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이 한국이 이만큼 또 존재하는 것입니다. 저도 여러분들에게 늘 기도하고 주님께 받아서 전해드리는 봉사를 하는 것입니다. 봉사. 봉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 거기에 따르는 그 수고로 말씀 뭐 이거에 대한 또 그것은 또 저도 사람들을 통해서 또 저에게 또 어느 정도 주시는 또 분량이 있지요. 또 그분들에게 참 감사드리고 어렵고 힘든 그런 분들에게 저도 또 전해드리기 위해서 복된 통로 되기 위해서 저도 애쓰고 힘쓰고 있습니다. 그 선택은 여러분들이 하셔야 됩니다. 허당끼 있는 자들을 따를 것인가? 정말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봉사를 하시는, 앞치마에 태극기가 그려져 있는 봉사를 하시는, 또 그분들 하늘의 상급을 받는, 또 살리는 자리, 생명의 자리, 그런 자들을 쫓아갈 것인가? 아니면 허당끼 있고 움푹 파인 그런 맨홀 뚜껑 같은데 그런 쑥 빠지는, 흔적도 없이 사라지는 그런 자들 쫓아갈 것인가? 선택은 여러분들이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가 기도하면서 뭐 허당이다, 뭐 하란이다, 본토 친척 아비집이다, 뭐 이런 부분 제가 다 머리를 굴려서 또 전해드리는 거 아닙니다. 저 기도하면서 주님께서 주시면 받아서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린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또 눈이 열리고 귀가 열리고, 아, 그렇구나. 허당끼 있는 그런 자들, 참 그들도 중보해줘야 되겠구나. 그들은 그들 나름대로 막 이야기를 한다고 하는데 아무 내용이 없다. 무덤이다. 공동묘지다. 아, 그들도 영이 이렇게 눈이 영안이 열려서 이렇게 그들의 실체를 봤으면 좋겠는데 참 안타깝죠? 안타깝습니다. 여러분들이 어, 각자 느끼셔야 됩니다. 아, 나는 하란 땅을 떠났나? 본토 친척 아비집을 내가 떠났나? 아직도 머무르고 있나? 내가 혹시 허당인가? 허당끼가 있는가? 이 땅에서 그 실수하는 거는 어떤 일을 하다가 좀 실수를 했다. 그러면은 뭐 그 일은 다시 하면 됩니다. 다시 하면 되는데 이 하나님의 일을, 복음의 일, 다른 사람을 구원시키는 이 생명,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전하는 복음에는 이 허당끼가 있으면 안 됩니다. 하다못해 하나님 뜻을 가로막는 그런 자리에 서 있으면 안 된다는 것이지요. 하나님을 몰라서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두려우신 분인지. 그 두려우신 하나님을 지옥에 가서 느낀다. 돌이킬 수가 없죠. 오늘의 말씀은 허당. 자, 하나님이 참 오묘하시죠. 그들은 아브라함이 떠난 하란 땅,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지 못했기 때문이다. 그러시면서 허당이라고 말씀하셨는데, <laughs> 허당이라고 말씀하실 때, 야, 하나님 참 오묘하시네. 금방 깨닫게 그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허당. 아무 내용 없는 허당.
내가 지금 앉아있는 자리가 공동묘지는 아닌가? 내가 어디 무덤가에 앉아있는 그런 자가 아닌가? 무덤가에 앉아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공동묘지에 앉아 있습니다. 공동묘지에 앉아서 그냥 성경 말씀 들고 막 떠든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 죽은 시체들이 그 말을 듣습니까? 들립니까? 그리고 본인 자신도 죽은 시체가 아닌가? 공동묘지에 앉아있는 그런 자가 아닌가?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공동묘지에 앉아있는 그런 자를 따라갈 것인가? 생명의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가나안 땅에 입성한 그런 자들을 쫓아갈 것인가? 또 여러분들을 위해서 눈물로 기도하고 희생하는 자리에 있는 그런 자들을 따를 것인가? 깊은 우물의 말씀을 주는 그런 자를 쫓아갈 것인가? 선택은 여러분들이 하셔야 됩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